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등회로에 콘센트를 이제 달았거든요. 그러니까 전등하고 전열을 분리를 안 하느냐, 이러한 그 댓글이 있어서 전기기사 실무 입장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차단기가 여러 개 있을 때 이것을 우리가 전등으로 쓰고 이것을 전열로 쓰잖아요. 그리고 전열인 경우에는 여러 개 쓰죠. 부족하니까 이렇게 여러 개 씁니다. 여러 개. 여러 개 쓰는데 부득이하게 전등이 이렇게 전등이 있는데 여기에 뭐 TV 같은 것을 하나 달아야 되는데 TV를 달아서 이렇게 콘센트를 하나 연결해야 되는데 전열을 당겨 오려고 하면은 먼 곳에서 이렇게 당겨 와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이제 실무에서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 이것이 뭐 주간에만 쓴다, 주간에만 쓰고 이 전등이 켜져 있을 때만 쓴다 했을 땐 이렇게 해서 콘센트를 하나 땁니다. 따서 TV로 연결을 시켜줘요. 자, 이랬을 때 이게 잘못됐습니다 그러는 거야. 잘못됐다. 자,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즉 전등하고 전열하고 분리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이러한 그 얘기들이 있어서 이게 과연 안 되는 건가 한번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것을 하기 전에 우리는 전기기사입니다. 전기기사는 어떻게? 이제 건물의 전기 전체를 만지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부터 한번 이해를 해 보겠습니다. 이제 수전설비를 그릴 때 이제 고압에서 VCB 반을 거쳐 가지고 변압기 1차 측, 여기가 이제 만약 변압기다 그러면 델타 Y 변압기다 하면 여기에 뭐 PF가 있든지 COS가 있든지 이제 고압 휴즈를 붙인 다음에 22,900kV에서 380에 220V 저압을 해서 부하를 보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변압기 한 대만 썼을 때는 변압기 한 대에 어떻게 씁니까? 여기 이 한 대에다가 전등, 전열, 뭐 동력, 뭐 비상동력, 뭐 모두 다 쓰는 거예요. 이 변압기 한 대로. 뭐 변압기가 1000kVA다 하면 이걸 다 쓰는 겁니다. 구분을 시키기 시작해. 어떻게 구분시키냐? 만약 변압기 두 대를 쓴다. 변압기 두 대를 쓴다 하면은 분기를 해서 변압기 한 대를 더 쓰는 겁니다. 부하가 어떻게 구분이 되냐? 이게 만약 500kVA고 이게 1000kVA다 이러면은 이게 전등 TR이 되는 거고 이게 동력 TR이 됩니다. 전등 TR은 조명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것은 전등 전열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등 전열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변압기는 꼭 전등 전열만 쓰느냐? 안 그래요. 여기에서도 땡겼으면은 뭐 동력도 쓰고 여기서 뭐 팬도 쓰고 여러 가지 부하를 쓸 수가 있습니다. 주 명칭을 전등 전열로 갖지 부하에서 쓰다 보면 여기에도 모타가 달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대 더 쓸 수가 있습니다. 한 대 더 쓸 수가 있어요. 자, 용량이 커져가면 분산시키는데 이때는 이것은 이제 동력이 여기서 쓰면 이것을 우리가 비상동력이라 그래요. 비상동력. 이제 동력 중에서 다시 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비상동력은 이제 어떤 것을 얘기하냐면 뭐 소방이라든가 급수, 뭐 배수, 그 다음에 비상전원이 공급되는 곳이잖아요. 그러면은 UPS, UPS 이것만 들어가면 안 되지. 비상 조명. 이 조명이 이쪽에 조명이 있는데도 여기에 또 조명이 있습니다. 조명. 그러면은 이 비상동력은 어떻게 되냐면 발전기가 여기 있으면 비상동력 부분은 요 부분은 별도로 ATS를 써서 발전기 전원도 더 물리게끔 연결을 시켜놔요. 자, 이렇게 변압기도 용도에 따라서 분리도 하지만 하나만 쓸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저압 쪽으로 가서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 우선 세대 분전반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세대 분전반은 어떻게 구성됩니까? 이게 뭐 MCCB 다 그러면 이게 뭐 30A가 물려 있다. 그러면 이렇게 구성되잖아요. 이렇게 구성돼서 이제 세대 차단기를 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세대 차단기가 뭐 여러 개 달려 있는데 기본적으로 전기적으로 만약 세대 차단기를 몇 개 달아야 되냐? 메인 차단기는 하나야. 30A 하나. 220V에 30A 하나면 이 차단기는 몇 개를 달아야 되느냐? 자, 이거의 기본은 전기기사의 기본은 이제 분기회로수라는 게 있어요. 분기회로수에는 총부하 PM에다가 기준부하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세대에서 전체 쓰는 부하를 계산해 봤더니 만약에 7000와트가 나왔다. 그러면 기준 부하는 220V면 220V 곱하기 15A씩 계산하는 거예요. 차단기, 여기에 차단기 하나당 15A를 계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얼마입니까? 7000와트에다가 3300와트예요. 그러면은 2.1 회로가 되는 겁니다. 회로. 그러면 차단기를 몇 개 다느냐? 여기에는 이렇게 나왔을 땐 이 두 개를 다는 게 아니고 차단기를 하나 달고 두 개 달고 세 개 달아서 부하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부하 분리. 자, 그러면은 이 분기 회로 수에 구할 때는 전등, 전등, 전열을 기준으로 한 게 아니고 뭘 기준으로 한 겁니까? 용량을 기준으로 한 겁니다. 용량을 기준으로 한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세대 구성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만약 우리 가정이 있다. 가정이 있다. 그러면 세 곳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분전함이 있으면 세 곳이면은 뭐 이렇게 나누고 뭐 이렇게 나눌 수도 있겠죠. 그래서 1회로가 여기에 이렇게 구성이 돼서 콘센트, 콘센트, 뭐 콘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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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등 이렇게 가고, 그 다음 또 1개 차단기가 또 하나 와서 여기에 전등하고 전열, 전열, 전열 이렇게 가고, 또 한 개 차단기가 와서 여기에 전등기 가고 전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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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열 이렇게 해서 3개 회로로 구성해서 운영하면 이게 공평하게 쓰는 겁니다. 전기기사 시험에서 여러분들 분기 회로수를 구하라 했을 때는 전등 전열을 구분짓지 않고 용량 기준으로 이제 구해요. 전등하고 전열이 짬뽕돼서 썼다고 문제되는 거 없죠. 문제되는 거 없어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뭐 두 개만 필요하면 두 개만 썼어요. 또 하나만 필요하면 하나만 썼어요. 예전에는. 그런데 지금은 부하가 많이 커졌잖아요. 커졌지만 주택에 주는 부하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정되어 있어요. 그러면 주택에서는 지금은 이렇게 분기회로수 이걸 구해서 설치하지 않고 지금은 용도 기준으로 해요. 용도 기준. 지금은 만약에 여기가 30A짜리 30A 주택도 있어요. 세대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통 뭐 4개 정도, 4개 아니면 5개 정도 구분합니다. 자, 이거는 다 20A짜리잖아요. 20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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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A. 이거 합이 100A입니다. 아, 언밸런스 나잖아요. 언밸런스. 분기 회로수로는 언밸런스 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두 개, 이 30A 하면 이 두 개만 쓰면 됩니다. 두 개만 쓰면 되는데 지금은 이 분기 회로수를 구할 때 분기 회로 용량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메인 용량만 용량 기준하고 요거는 사용 편의주의로 하는 거예요. 사용 편의. 그래서 이것을 전등으로 하자. 전등을 1회로 주는 거예요. 전등은 용량이 크지 않잖아요. 누전 차단기가 여기가 ELB니까 ELB 누전 차단기가 나가도 나머지들은 다 살아있게. 그래서 이것을 전열 1, 그 다음에 전열 2, 이것을 뭐 주방 쪽으로 주고, 그 다음 이것은 방하고 거실에 주고, 전열 3 이것은 뭐 화장실로 주고, 그 다음에 이것을 에어컨으로 주고, 자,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전등 전열로 구분하는 것은 전등 전열을 구분해라 해서 구분하는 게 아니고 사용 편의주의로 요 전열만 나갔을 때도 주방하고 화장실은 살아있으라 해서 여기를 막 쪼개주는 겁니다. 쪼개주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서 전등에서 그 옆에 콘센트를 하나 따고 싶어. 그러면은 전열 땅바닥에서 막 올라옵니까? 안 올라오잖아요. 전등에서 하나 따서 이렇게 콘센트 달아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잘못된 걸까요? 잘못된 거 아니죠. 왜? 전기적인 분기회로 수에서는 차단기가 충분하잖아요. 차단기가 충분해. 그 다음에 전열. 아, 여기 주방에 여기에 전등을 하나 달고 싶어. 저 전등, 저 천정을 뜯을 수가 없어. 천정을 뜯을 수가 없어. 그럴 때는 어떠한 콘센트에서 하나 따서 이제 등을 이렇게 달잖아요. 이렇게 등을 달아. 용량에만 문제 없으면은 이렇게 막 그 짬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시설관리 실무에서는 각 층별 차단기. 만약에 시설관리 실무에서는 빌딩이 높다, 높다. 이것을 뭐 1F, 2F, 3F, 4F, 5F에서 이렇게 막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갈 때 각 층마다 어떠한 실이 있습니까? 여기에다가 EPS실이 있고, 이게 뭡니까? 전기 분전 반이 있는 곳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 EPS 3층 전기 분전반은 이제 어떻게 구성됩니까? 크게 구성되잖아요. 크게. 크게 메인이 만약 100A가 오고, 그 다음에 3상 4선식으로 내려오고, 여기에 3상 4선식 차단기가 뭐 이렇게 붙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단상 차단기가 여러 개 붙어 있죠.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하나하고 여기에 중성선하고 이렇게 해서 요것을 우리가 전등으로 줍니다. 이렇게 해서 전등을 분리시켜줘요. 나머지는 다 전열이라. 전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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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열. 자, 이것이 20A 아닙니까? 20A 차단기면 이 차단기 하나가 쭉 가는데 콘센트 몇 개쯤 해주냐면 3개에서 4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만약 이게 콘센트가 이렇게 연결된다, 연결된다, 연결된다 했을 때 이 설계를 어떻게 하냐면 이것을 1000와트 정도 봐요. 차단기 하나당 콘센트 설계를 할 때는 3개 내지 4개를 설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등이 이렇게 한 회로만 갔는데 콘센트들이 많이 간단 말입니다. 이렇게 많이 가요. 그러다 보면 실무에서 업무하려고 하다가 어떤 데 전등을 하나 이렇게 전등을 하나 설치를 해달래. 그런데 전등을 설치해 달라고 했는데 그곳이 뭐가 없어요. 전등이 없어. 전등 회로가 아예 안 오는 곳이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콘센트에서 뽑아가지고 스위치를 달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접지선도 하나 보내주고 이렇게 해서 전등 작업을 하는 거죠. 콘센트에서 전등을 빼도 되고, 만약 전등이 이렇게 왔는데 여기에서 이제 콘센트를 하나 달아달라 하는데 상시 쓰는 콘센트는 안 돼. 상시 쓰는 콘센트는 이제 여기에 스위치가 이렇게 연결돼 버리면 스위치 꺼졌을 땐 뭐예요? 콘센트가 나갈 수가 있거든. 그렇지 않고 전등이 들어왔을 때만 쓰는 부하가 있다. 뭐 TV라든가 이런 부하가 현장의 여건상 부하가 있다 했을 때는 이렇게 전등에서 따서 용량에 관계없으면 이렇게 따서 작업을 해도 뭐 전기공사업법에 문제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전기공사업법에서 뭐 전등 이거 전열을 막 꼭 분리해야 된다 이런 것은 아니에요. 처음 공사할 때는 전등하고 전열을 분리했지만 우리가 건물을 인수받아서 사용하다 보면 야, 없는데 막 칸막이를 만들어 가지고 전등도 달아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될 곳이 많아요. 그러면 회로를 끌고 올 수가 없어. 올 수 없는 곳도 있어요. 그럴 때는 거기 현장 여건을 보면서 전기기사님들이 어떻게 회로를 따면 될 것인가 연구를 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등 전열을 구분을 꼭 해야 된다 보다도 전기기사님이 되면은 용량을 계산해야 돼요. 용량을 계산해서 차단기 사용에 문제가 있나 없나, 차단기 사용에 문제가 있나 없나를 확인해서 하는 겁니다. 이제 만약 전등에 전열이 써져 있으면 그 회로가 어디서부터 출발했다라는 이제 표시 같은 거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실무 경험이 많이 없으면 야, 이거 전등 전열을 분리해야 되는 건지, 뭐 전등에 콘센트를 물리면 되는지 안 되는지, 콘센트에 전등을 물리면 되는지 안 되는지, 막 이런 것들이 막 오락가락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전기기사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분기회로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거 아니에요. 전기기사 시험이 하나의 법 아닙니까? 법규까지 보잖아요. 전기 법규까지 보는데 전기기사 시험에서 전등 전열을 분리해야 된다라는 문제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용 편의상 분리를 해야 된다. 이것은 어떤 권고사항이에요. 권고사항이고 이제 일반화되다 보니까 현장에서 설계할 때부터 이제 전등회로 한 회로, 콘센트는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마치겠습니다.